제가 드나들면서 조사를 하고 특히 반월산성과 또 그 일대 유적 조사를 통해서 상당히 오랜 인연을 맺어왔던 곳이고 또 그러한 곳에 학술대회에 축사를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고 무더운데 상당히 많은 선생님들께서 자리를 참석해 주시고 또 한편으로는 그동안에 계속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학술대회를 줌으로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대면으로 학술대회를 하고 선생님들을 뵈니까 굉장히 반갑고 또 오늘 학술대회가 더 잘 이루어져서 좋은 성과가 나올 것이라는 그런 기대가 됩니다. 특히 이 강당은 또 제가 국립박물관에 강연하러 늘 와서 섰던 강당이기 때문에 또 상당히 그 저로서도 그 뭐랄까 그 지리적인 익숙함이랄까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상당히 좀 감회가 좀 새롭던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뭐 잘 아시다시피 오늘 학술대회 주인공인 인흥군 이영은 뭐 선조의 열두 번째 왕자고 또 낭성군은 그 이후 낭성군 이후죠. 그건 인흥군의 적장자로서 그 묘역이 포천시 영북면 양북리에 있다는 사실, 그리고 아까 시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경기도 기념물 제이백삼십 호로 지정되었다는 점들, 뭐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이 묘역에 대해서 처음으로 조사가 이루어졌던 것이 천구백구십오 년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십오 년도에 조사가 이루어지고 그 당시에 포천시 광역지표조사를 통해 할 때에 이 조사가 이루어지고 주목이 되어졌고, 그래서 그것이 활자화되고 사진이 이제 그 당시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많은 시간이 흘러서 문화재에 대한 조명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문화재로 지정이 되고, 그리고 또 이분 학술대회를 하고 이어서 반돌고비와 낭성군 묘역에 이르기까지 종합적으로 검토가 이루어지게 되어서 조사를 처음 진행했던 저로서는 더 의미가 있고 뜻있는 그러한 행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물사나 가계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면은 그분들의 어떤 정치사적이라든지 가계의 특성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들에 집중되어지는데 반해서 오늘 학술대회에서 주어지는 이 의미는 이들에 대해서 정치적인 의미 또는 어떤 가계에 대한 분석 이런 것들로 이루어지지만은 특히 이 두, 이분들이 가졌던 부자가 지녔던 예술적인 함의, 예술적으로 어떤 능력들이 있었는가라는 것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그 이루어지고, 특히 또 한편으로는 당대를 대면할 수 있는 당시의 유물까지, 즉 인흥군뿐만 아니라 그 낭성군의 묘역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이 총체적으로 조사가 이루어지고 그에 대한 연구가 발표된다는 점에서 아마 가, 앞으로 향후 우리가 인물사 연구에 대한 어떤 저 척도라 할까 좌표라 할까 이런 것들을 제시하고 이걸 통해서 향후의 연구는 이렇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들을 한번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의미 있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학술대회의 기획이라든지 발표라든지 오늘 하나하나가 굉장히 앞으로 우리가 조선시대사 특히 인물사 연구에 있어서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까라고 하는 할 수 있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 학술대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특히 낭성군 아까 말씀하셨듯이 낭성군 묘역에 대한 그 석조물에 대한 조사 이런 것들은 가히 십칠 세기의 문화를 대변할 수 있는 아주 특징적이고 조형적으로 우수한 작품들이기 때문에 이런 걸 통해서 십칠 세기의 문화적 위상이라고 하는 것들, 특히 조선시대 중후반 이후에 들어서 문화가 뭐 굉장히 여러 가지 많은 말들이 있지만은 상당히 우수한 문화들이 영위가 되었었고 그러한 것들의 중심이 포천에 있었다는 사실이 또 한편 이번 학술대회를 통해서 규명이 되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혼자 해봤습니다. 이번에 학술대회를 통해서 토론을 맡아주신 존칭을 생략하고 전나나, 신채용, 김민규, 박정숙, 장보훈, 김교훈, 윤혜민, 이민식, 김남영, 최근락 그리고 좌장을 맡아주신 신익원 선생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학술대회가 이룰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신 백영현 포천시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아울러서 전주이씨 자리를 많이 참석해, 참석해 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전주이씨 인흥군파 대종회 여러분들 그리고 내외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마지막으로 학술대회를 위해서 오늘 사실은 서영일 원장님께서 직접 오셔, 와서 여러분들도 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그 일정이 중복되는 관계로 제가 오늘 대신 와서 인사를 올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저희 한백문화재연구원 식구들에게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학술대회를 통해서 경기도 문화재로 지정되어져 있는 인흥군 묘역과 묘역의 묘역과 신도비가 역사적으로 미술사적으로 문화적으로 재조명과 동시에 한글고비 그리고 그 낭성군 묘역에 대해서 앞으로 좀 더 심도 있는 연구 그리고 새로운 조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이만 환영사에, 이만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